시청자의 무서운이야기 십구 편.
어? 정우네?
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정우라는 남자애가 있었어요. 하지만 졸업한 뒤 중학교가 달랐고 그렇게 정우를 점점 잊어가고 있었어요. 그렇게 시간이 지나 대학을 졸업하고 자취방에 있었는데 정우에게 문자가 온 거예요.
웬일이지?
그렇게 미안하다고 말을 하고 대화를 마쳤어요. 그리고 몇 년 후 초등학생 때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상하게 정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에게 정우는 어디 있냐고 물어보게 되었죠.
야, 근데 정우는 왜 안 와? 온다 했잖아.
네? 정우?
응, 응.
윤정우? 제 질문에 친구가 답했던 말은 정말 소름이었어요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걔 고등학교 때 교통사고 죽은 애야.